모험과 신비의 나라 LotteWorld 어드벤처 어린이 동화극장을 찾아주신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어린이 뮤지컬 파랑이 생일파티 대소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친구들과 함께 파랑이의 생일파티를 마음껏 즐겨주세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안녕! 자, 다시 한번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귀엽고 깜찍한 큐리라고 해요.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오늘은 무지개 마을에 사는 파랑이의 생일이에요. 우리 파랑이의 생일 소원은 친구들과 함께 멋진 케이크를 만드는 게 소원이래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만들어줄 수 있죠? 네! 목소리가 너무 작은데 다 같이 만들어줄 수 있죠? 네! <laughs> 고마워요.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 무지개 마을에 사는 파랑이를 불러볼까요? 큐리가 하나, 둘, 셋을 외치면 우리 친구들이 큰 목소리로 파랑아 하고 불러주는 거예요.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파랑아! <laughs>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안 들렸나 봐요. 자, 더 큰 목소리로 하나, 둘, 셋!
안녕, 친구들. 나는 무지개 마을에 사는 똑똑박사 파랑이야. 오늘은 이 파랑이의 생일이란 말씀. <laughs> 우리 친구들을 내가 특별히 생일 파티에 초대해줄게. 다 같이 와줄 거지? 네! 어? 그런데 생일 파티 장소는 무지개 마을인데 친구들을 어떻게 데리고 가지? 아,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걱정 마, 파랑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무지개 마을로 갈 수 있는 율동을 배우면 되잖아. 친구들, 파랑이랑 큐리 보고 무지개 마을 율동 잘 따라할 수 있죠? 네! 어? 잘 따라할 수 있죠? 네! 좋아요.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동작. 케이크 만들자. 케이크 만들자. 케이크 만들자. 우와, 친구들 너무 잘 따라하는데요. 자, 다음 두 번째 동작. 두 손을 모아서 촛불을 꺼요. 두 손을 모아서 촛불을 꺼요. 두 손을 모아서 촛불을 가요. 와, <laughs> 친구들 너무 잘하고 있는데요. 마지막 세 번째 동작. 케이크를 집어서 맛있게 먹어요. 케이크를 집어서 맛있게 먹어요. 케이크를 집어서 맛있게 먹어요. 와, 친구들 다 같이 무지개 마을로 갈 수 있어요.
웃음이 가득해, 행복이 가득해, 사랑이 넘치는 마법의 무지개 마을. 원하는 건 뭐든지 이룰 수 있어요. 꿈꾸는 건 뭐든지 그 어떤 것도 이룰 수 있어. 즐거운 오후, 반가운 친구, 행복한 하루, 라라라라라라라라. 행복한 무지개 마을, 라라라라라라라라. 여기는 무지개 마을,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예! 그럼 우리 친구들과 무지개 마을로 떠나보실까?
그럼 다 같이 출발!
하!
뭐야? 나만 생일 파티 초대 못 받은 거야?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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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이, 속상해. 속상해, 속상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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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왜 우리한테만 초대장을 안 준 거야?
아이, 그러니까 말이야.
아, 참. 우리 소개를 안 했군.
응.
안녕! 나는 무지개 마을에 사는 초록이야.
안녕! 나는 초록이 옆집에 사는 심꿀이야. 만나서 반가워. 안녕! 안녕, 안녕. 아이, 그나저나, 우리 초록이, 파랑이 생일 파티에 초대 못 받아서 엄청 속상하겠다. 그치? 우리 초록이 엄청 기분 안 좋겠다. 그치? 아이, 울지 마. 아, 그래, 그래. 초록아. 그러면 우리 파랑이 생일 파티에 몰래 한번 가볼래? 좋아? 그러면 무지개 마을로 가는 율동 준비! 허! 시작! 케이크를 만들자! 케이크를 만들자! 케이크를 만들자! 케이크를 만들자! 초록아 가자!
<laughs> 신난다. <laughs> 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무지개 마을 도착! 너무 좋다. <laughs>
파랑아, 그럼 우리 친구들과 함께 멋진 케이크 한번 만들러 가볼까? 좋아! 자, 먼저 이쁜 꽃장식부터 해볼까? 친구들, 우리 이쁜 꽃장식은 케이크 어디에 장식해볼까요? 맨 위에. 그리고 어디에 장식해볼까요? 앞에? 그러면 파랑아, 여기 어때? <laughs> 우리 여기에다가 이쁘게 짜잔! 우와, 진짜 이쁘다. <laughs> 자, 다음은 동글동글 맛있는 과자. 친구들, 우리 맛있어 보이는 과자는 케이크 어디에 장식해볼까요? 위에, 두 번째. 그러면 여기에 하나, 그리고 옆에도 하나. <laughs> 다음은 파랑이 닮은 이쁜 리본. 친구들, 우리 파랑이 닮은 이쁜 리본은 케이크 어디에 장식해볼까요? 위에, 위에. 그러면은 맨 위에 하나, 그리고 가운데에도 하나. <laughs> 자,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촛불. 파랑이는 촛불 하나, 그리고 큐리는 두 개. 먼저 여기 하나 꽂고, 또 가운데 하나 꽂고. 헉! 파랑아, 초가 두 개나 남았어. 친구들이랑 꾸며보자고? 좋아! <laughs> 친구들, 혹시 친구들 중에서 촛불 장식하고 싶은 친구 있을까요? 우와, 촛불 정말 많이 그렸다. <laughs> 자, 친구들, 그럼 큐리가 문제를 낼 테니까 정답을 아는 친구는 손을 번쩍 들고 정답이라고 외쳐주는 거예요. 자, 먼저 첫 번째 문제. 여기는 무슨 마을일까요? 무슨 마을일까요? 우리 파란색 원피스 입은 친구, 여기 무지개 마을 정답! 우리 친구 파랑이 손잡고 천천히 올라올게요. 맞아요? 여기 무지개 마을이에요. 우리 친구 큐리 손잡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다음 두 번째 문제. 오늘은 누구 생일일까요? 누구 생일일까요? 우리 빨간색 머리 이쁘게 핀한 친구. 오늘 파랑이 생일 정답! 우리 친구도 파랑이 손잡고 천천히 올라올게요. <laughs> 맞아요? 오늘은 파랑이의 생일이에요. 우리 친구 앞에 계단 조심조심. 하나, 하나. 좋아요. 우리 친구들 같이 케이크 꾸미러 가볼까요? 뒤로 돌아서 케이크 쪽으로 슝.
왜 많이 안 했어?
자, 먼저 친구 초 하나 잡고 초 하나 거예요. 그리고 우리 여기에 이쁘게 쏙 하고, 맞아요. <laughs> 친구도 이쁘게 쏙. 와, <laughs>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같이 케이크 꾸며준 친구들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친구들 고마워요. 우리 앞에 있는 계단 조심해서 내려갈게요. 앞에 계단 조심. <laughs> 와, 이제 케이크 거의 다 완성됐다. 마지막으로 우리 이쁜 파랑이 이름표만 달면 완성! 헉? 파랑아, 미안해. 큐리가 깜빡하고 이름표를 두고 왔나 봐. 친구들, 파랑이랑 큐리는 이름표 금방 들고 올 테니까 우리 친구들이 케이크 잘 지켜줄 수 있죠? 네! 목소리가 너무 작은데? 케이크 잘 지켜줄 수 있죠? 네! <laughs> 고마워요. 파랑이랑 큐리 금방 다녀올게요. 파랑아, 가자.
케이크를 만들자. 케이크를 만들자. 케이크를 만들자. 케이크를 만들자. 케이크를 만들자.
어? 어? 시끄러!
왜?
시끄러!
응?
여기 케이크 있다!
어?
우와, 케이크 엄청 크다! 이런 케이크는 처음 보는걸!
우와, 케이크 진짜 크다. 자, 잠깐 잠깐 잠깐, 초록아, 나 완전 좋은 생각 났어. 우리 저 케이크에 재미있는 장난칠래? 아, 왜 안 돼? 괜찮아. 잠깐 기다려봐. 저기 친구들, 여기 케이크에 저희 장난 조금만 쳐도 괜찮죠? 안 돼요? 안 돼? 아, 몰라, 안 들려. 난 장난칠 거지롱. 장난쳐야지. 무슨 장난을 칠까? 자, 일단 케이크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장난을 친 다음에, 아, 잠깐만, 자, 이렇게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 짜자자자. 엄청 재밌는 케이크 완성! <laughs> 마음에 들. 초록아! 초록아, 저기 파랑이 온다. 숨어! 숨어! 저기 친구들! 저기 케이크에 장난친 거 저희가 그랬다고 절대 말하면 안 돼요. 알았죠? 비밀로 해주세요.
무슨 소리야? 어? 이게 뭐야? 내 생일 케이크 다 망가져 버렸잖아. 내 케이크, 내 케이크.
친구들, 우리 케이크 누가 망가뜨렸는지 알아요? 초록이, 큐리, 너희들이 저렇게 한 거야?
아니지, 이치 아니지.
파랑아, 아니 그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초록이하고 나만 생일 파티 초대 안 해줘가지고 우리가 속상해서 그랬어.
아무리 속상해도 그렇지 우리 친구들이랑 다 같이 만든 케이크인데 저렇게 망가뜨리면 어떡해. 그리고 파랑이가 너희들 주려고 이렇게 초대장도 준비했었단 말이야. 자, 여기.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괜히 장난쳤다 초록아. 아 어떡하지? 어, 좋은 생각인데? 저기 친구들, 저희 잠깐만 기다려줘요. 큐리야 잠깐만 기다려. 초록아 가자.
어디가?
좋아, 다시 케이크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그린 다음에 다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짜자자자자자자.
짜잔! 우리가 다시 예쁜 케이크를 만들었죠.
와, 정말 다시 이쁜 케이크 됐네. 맨 위에 이쁜 파랑이 이름표도 있어. 초록이, 심꾸리, 다음부터 이런 장난치면 안 돼. 알겠지?
예, 알겠습니다.
<laughs> 친구들, 그럼 우리 다시 한번 파랑이 생일 파티 시작해 볼까요? 네! 좋아요. 큐리가 하나, 둘, 셋을 외치면 우리 친구들이 큰 목소리로 파랑아 생일 축하해 하고 외쳐주는 거예요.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둘, 셋.
파랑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파랑이 생일 축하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과 함께 신나는 생일 파티를 즐겨보실까? 우리 친구들, 아까 파랑이와 함께한 무지개 마을 율동 기억나세요?
네!
그럼 우리 모두 함께 신나게 춤을 춰봐요.
좋아요, 친구들. 다 같이 무지개 마을 율동 준비 시작! 케이크 만들자! 케이크 만들자! 케이크 만들자! 두 번째 동작 시작! 두 손을 모아서 촛불을 꺼요. 두 손을 모아서 촛불을 꺼요. 두 손을 모아서 촛불을 꺼요. 친구들 너무 잘하는데요. 세 번째 동작 시작! 케이크를 집어서 맛있게 먹어요. 케이크를 집어서 맛있게 먹어요. 케이크를 집어서 맛있게 먹어요. 케이크를 찍어서 맛있게 먹어요. 와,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다음은 파랑이 초록이 댄스 타임! 박수, 박수,
잘 추는데.
와, 예! 우리
준비됐지? 셋, 넷, 하, 허, 허,
하, 하, 하! 점프, 점프, 하트! 예!
친구들, 아쉽지만 우리 이만 헤어져야 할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덕분에 너무너무 신나는 생일 파티였어. 고마워. 맞아. 이렇게 신나는 생일 파티는 처음이야. 매일 생일이었으면 좋겠다. <laughs>
진짜 맨날 생일이었으면 너무 좋겠다.
친구들, 오늘 파랑이 생일 파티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남은 시간도 롯데월드에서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자, 그럼
안녕. 안녕.
지금까지 어린이 뮤지컬 파랑이 생일파티 대소동을 관람해주신 손님 여러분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도 LotteWorld 어드벤처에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